저는 오늘부터 이천이십육 년 시즌 on을 합니다.
작년 시월 말을 마지막으로 실질적인 시즌 아웃을 하고 약 사 개월 만에 페달을 굴렸어요.
최근 근황을 궁금하실 거야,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셨나요? 저는 삼 개월 내내 봄방학 없이 삼월 삼일까지 겨울방학을, 아, 나 너무 눈물 나서 지금 말을 못 잇겠는데?
무정차 겨울방학.
요즘 봄방학이 없는 학교가 많다 보니 무정차로 겨울방학을 보내게 되었어요.
아, 많이 힘드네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똑같으실 거야. 우리처럼 이렇게 자녀 있으신 분들은 겨울방학 많이 힘드시죠?
겨울방학 없앱시다!
<laughs> 그럼 선생님들은 어떻게 사나요?
선생님들 봉급 더 줍시다!
<laughs> 선생님들 돈 필요 없다고 하실걸?
아니야!
아.
돈 많이 받으시고 방학 없애주세요.
<laughs> 오늘 나왔으니까 나는 집에 안 들어갈 거야.
이제.
집에 안 들어갈 거야! 집에 안 들어갈래!
원래는 천천히 이십 킬로미터 속도로 타려고 했는데 봉인 해제가 된 김짱구 씨가 시즌 원 뽕을 맞았더라고요.
시즌 온이다!
무리하지 마!
몸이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즌 원 뽕에 취해 무리하게 되면 부상이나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캄 다운을 시켜줬습니다.
평지만 가볍게 우리 한 왕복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사실은 말을 이렇게 하고 극초기화된 상태인 김짱구 씨를 남산까지 끌고 가는 게 목적이었어요.
어, 오늘은 무리하지 말고 내, 내 자전거 하나 찍어.
음, 가볍게 돌자, 가볍게. 아, 자기야, 내가 이거 찍어주려고 나왔잖아.
어, 한번 찍어줘.
줘봐.
아이.
와, 멋있다.
잘 나가, 잘 나가.
아, 너무 예쁘다.
오빠 예쁘다 했잖아.
나 이게 너무 보고 싶었어. 씨포가 달리는 모습.
맞아.
너무 멋있다.
사실 그것 때문에 오늘 나온 거야. 나 좀, 나 좀 제발 좀 찍어달라고.
맞아. 오늘 내가 자기 찍어주려고 나온 거야, 나도.
어, 오늘은 나의 찍사가 되어줘라.
아, 그래.
막상 카메라를 넘겨주니 불안해서 맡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카메라를 다시 가져오고 기변뽕에 취해 평지를 신나게 달려보려고 했는데 오후 세 시 이후이다 보니 바람이 상당하더라고요.
지금 맞바람이 기변뽕을 이겼어. 갑자기 집에 가고 싶어졌어.
그냥 봄은 약간 돌풍이 그렇지.
어, 힘들어.
봄은 그런 매력이 있긴 하지.
계속 역풍을 맞으며 달리니 원래 기획했던 남산까지 갈 자신이 없어지더라고요.
원래 짱구 데리고 몰래 남산 갈라 그랬는데,
남산?
어, 남산 못 가겠다.
남산 간다고?
저, 야, 저 갈 때 흔들리는 거 봐, 저거. 아! 아! 그러면은 냉정하게 솔직히 나는 짱구한테 응봉교까지만 가자 그러고 남산 데리고 가려 그랬거든, 컨텐츠가.
어. 아, 그랬어?
어, 근데 솔직히 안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힘, 너무, 너무 힘들고 이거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
실패야?
그럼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아.
의욕만 앞섰네?
어, 의욕만 앞섰어. 나 혼자, 어, 나 혼자 기획은 했거든.
그래, 이제 좀 있으면 더 추워져.
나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응봉교 가서 올해 우리가 해야 할 그런 컨텐츠, 기획 이런 거 회의를 한번 해보자.
어. 미팅이야?
어, 미팅, 미팅.
그렇게 원래 기획했던 컨텐츠는 과감하게 버려주고 올해의 컨텐츠를 위해 미팅을 하러 목적지를 자덕들이 가기 좋은 응봉동의 한 커피숍으로 진로를 바꿨습니다. 그런데 거의 다 와서 자전거 연습장이 보이더라고요.
좀 기본적인 거 훈련을 좀 하고 가야 되나?
어떤 훈련? 이건 뭐야?
시즌 하기 전에 여기서 이거를 다 통과해야지만 자전거 타게 해야 돼.
여기 온 김에 간단하게 조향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시작한다.
어.
선 밟으면 탈락이야.
오케이.
이거 못하면 로, 로드 타면 안 돼. 씨.
가고 있어?
어.
오케이, 이거 통과.
기본적인 리을자를 성공하고 이제 조금 난이도가 높아 보이는 팔자 코스를 도전해 보려고 해요.
자기는 쉬운 거 하고 나는 어려운 거 시켜.
팔자 가, 저거 저쪽으로 가. 이거 선 밟으면 로드 자격 없는 거야.
오케이. 따라와, 자기도.
다 보인다. 어, 보인다, 보인다. 보여, 어, 보여, 어, 보여.
으아! 으아!
어, 선 밟을 뻔했어.
선 밟으면 삐 소리 나는 거야?
바로 탈락이야. 로드 접어야 돼.
으아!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해. 어, 통과, 오케이.
에이, 이 정도는 이제 사 년차인데.
됐어, 됐어.
우리 사 년차인가?
어. 나름 짬이 한 사 년 됐다고. 잘하네.
나름 로드 자전거 짬이 사 년차 정도 되다 보니 크게 어렵지 않게 통과를 했습니다. 다들 시즌 원 하기 전에 이런 곳에서 감각을 조금 익히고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 생각보다 잘 모르신다?
응. 어, 그래?
여기 잘 몰라.
응복, 응복 나들목 아니야, 여기?
어, 응봉 나들목에
응봉 나들목으로 딱 나오면 여기 이렇게 예쁜 블랙빈스라는 커피숍 있거든요.
어, 자전거 타기 모임하기 좋은 커피숍이거든.
여기에 테라스 자리가 있는데 그 테라스 자리를 좋아해가지고 우리가
여기는 응봉 나들목 나오자마자 있는 커피빈스라는 곳인데 자전거 타고 오기 굉장히 편한 곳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파킹하는 곳 있어, 자전거.
그렇게 저희는 올해 양질의 컨텐츠를 위해 심도 있는 미팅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내가 좀 생각을 많이 해봤어.
응.
그냥 자전거만 타는 것보다 어떤 기획을 가지고 도전도 해보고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올해는 작년보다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고 싶거든. 그래서 내가 몇 가지를 기획을 해놨어. 자, 첫 번째, 짱구 혼자 풀 선두로 서서 오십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십 만들기. 나는 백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십 만들기. 왜냐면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자전거를 꾸준히 타야 된단 말이야. 요, 요건 무조건 할 거고. 자, 두 번째는 짱구는 작년에 이백 킬로미터가 최장거리였지, 인생에. 그래서 올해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목표.
어?
이백오십 킬로미터.
죽으라는 거야?
뭐 주고.
<laughs> 아니, 나 이백 킬로미터도 너무 힘들었단 말이야.
아니 아니 이백오십 킬로미터 기준 도전. 그때는 조금 날씨가 너무 작년에 열...
아, 근데 난 속초는 안 가고 싶어.
속초 말고
서울 속초 너무 길이 무서웠어.
어 요번에는 그냥 다른 길로 어 아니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게.
그냥 계속 평지 뺑뺑이 도는 거야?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어디 밑으로?
이백오십 킬로미터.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무슨 무박부산 같은 거 데려가려고 그러지.
그 다음에 나의 이제 목표는 올해 설악 그란폰도를 신청했잖아.
그치.
어
그 가장 큰 도전이 되겠다.
가장 큰 숙제일 것 같아. 과연 내가 무박부산을 실패했지만 그때보다는 안 힘들지 않을까 그래도.
그래.
근데 모르겠어. 고도가 많이 차이가 나니까.
많이 차이나지.
어, 나는 개인적인 목표는 설악 그란폰도 완주하기.
그러니까. 아, 나는 그란폰도 완주하는 사람들 진짜 대단해 보여. 나는 그냥 안전하게 타기.
아, 그건 당연한 거지.
마돈과 즐겁게 라이딩하기. 나는 해피라이더.
그건 당연...
<laughs>
<laughs> 내가 이래서 내가 기획을 하는 거야. 어쨌든 내가 요거는 무조건 할 거고.
어. 근데 우리가 작년에는 uphill 챌린지를 많이 했잖아.
그다음에 어,
그래서 뭔가 구독자님들한테 조금 막, 아, 막 힘들게 uphill 올라가면서 뭔가 이런 성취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재미를 드렸다면 올해는 뭐 어떤 게 있을까? 자기 뭐 그란폰도 가는 거, 그리고
평속 삼십.
평소 삼십은 좀 위험해.
뭘 위험해. 그냥 하면 돼. 그 다음에 그런 것도 할 거야. 오 일 동안 안 쉬고 백 킬로미터씩 매일 타기. 같이 해야 돼.
<laughs> 아니 왜 나를 끌어들이냐고.
어, 네가 해, 내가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작년에 못했어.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잖아.
할 수 있어. 백 킬로미터 세 시간이면 타.
근데 봐봐, 백 킬로미터 세 시간이면 탈 수 있어. 그래, 그렇다 쳐. 갔다 와서 집안일 누가 해.
뭐, 뭐, 뭐 하면 되지 뭐.
세탁기 돌리고 애들 숙제 봐주고.
아무튼 그래서 작년보다 더 풍성한 컨텐츠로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clears throat> 아, 갑자기 목이 메이네. <laughs> 함께하고 싶다.
어, 음, 네, 나왔다 우리.
예. 어, 음식 가져올게. 아, 예, 감사합니다.
마징가 혼자 할 거예요. 소는 누가 키우냐고. 소는.
자, 그리고 뭐 투어는 투어대로 그냥 안전하게 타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제가 생각했던 거는 요 정도인데,
음. 어, 나는 살찔 텐데 시리즈는 계속 할 거고, 정말 우리 거 보시고 구독자님들이 갔다 오셨다고 나한테 인증샷도 보내주시고 그러셨어. 그런 맛집들 소개해주는 거 너무 재밌고, 구독자님들께서도 저희 이렇게 짱마부부 구독하시고 또 영상 보시면서 이런 짱마부부가 이런 거 한번 도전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컨텐츠나 뭐 조금 아이디어 같은 것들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쭉 읽어보고 어 이런 거는 재밌겠다, 도전해볼 만하다 하는 것들은 한번 저희가 대신 어, 도전을 해드릴 테니까 그런 거 재밌을 것 같아.
음, 음. 그렇게.
해보면 아이디어 많이 적어주세요.
그래서 올해는 안전하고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만드는 게, 음, 음.
좀 더 양질의 컨텐츠를 많이 만들겠다.
그래야지 뭔가 더 하루하루 일 년, 일 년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치.
뭔가 그런 게 있으면 재밌잖아. 기대되잖아.
음, 또 겨울 내내 우리가 영상 오랫동안 못 올렸는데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는 일단 커피 마시고 또 다시 집까지 열심히 가볼게요.
아, 근데